안녕하세요. 한밤의 바닷가 산책 이코치입니다. 아, 제 얼굴 잠깐 그래도 보이는데, 아유, 눈베리셨죠? <laughs> 네. 어, 그 방금 전 영상 찍고 바로 이어서 찍고 있는데요. 그 대기자 상황에서 교육 상담을 하시라는 그 더 받지 못합니다라고 끝내지 말고 대, 대기 리스트 올리시고 교육 상담 해보시라고 했잖아요. 그 말씀드렸던 그 가장 큰 이유가, 아, 갑의 경험을 원장님께서 하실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쉽지 않은 상황에서 내가 당신을 도와주겠다, 어떤 상태인지 믿을 수 없는 상술, 어, 내 속을 걱정 없이 객관적으로 아이 문제 봐보고 어떤 공부가 필요하고 어머니께서 무엇을 유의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겠다. 자, 이거는 원장님께서 어머니를 도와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도와주는 사람이 을인 경우는 없습니다. 도와주는 사람은 항상 갑입니다. 그쵸? 그 제가 그 말씀드릴 때에 의, 의료업에 대한 얘기를 가끔 합니다. 그때 뭐 의사 같은 관리를 하실지, 간호사 같은 관리를 하실지, 뭐 그 영상 말씀드렸었던 적도 기억나시죠? 어, 의료업이랑 교육업이랑 이 시행 주체, 의사들은 나라가 인정하는 권, 전문가적인 권위가 있는 사람들이고, 우리는 좀 진입장벽이 낮아서 사실 누가 권위를 주지는 않고 우리가 권위를 스스로 만들어 나가야 된다라는 점에선 차이가 있죠. 그리고 당장 죽고 사는 문제냐, 아니면, 어, 당, 죽고 사는 건 아닌데 누가 더 잘 살고 못 살고의 문제냐, 그런 차이는 좀 있겠죠. 어, 병원도 사실 그 돈 받고 일하는, 거기도 자영업이죠. 우리도 자영업이고. 근데 그 의사들은 환자들 앞에서 갑의 위치에 서 있어요. 환자들에게 뭐, 뭐 검사하고 오라, 너 술 먹지 마라, 이거 약 어떻게 먹어라, 뭐 운동 어떻게 해라, 여기 엎드려 봐라, <laughs> 여기 누워봐라, 입 벌려봐라. 아, 갑질을 하죠. 아주, 어, 무서운. <laughs> 그 환자들은 다 따릅니다. 자기가 돈 내는 고객의 입장인데도.
아마 그 문제의 심각성과 위험성을 더 크고 공포스럽게 인지하기 때문에 그렇겠죠. 근데 학원도 어, 원장님들이 금전 거래 관계에서 보면은 분명하게 을이 맞습니다만, 어, 서비스, 그러니까 엄마에게 어, 엄마가 모르고 못하는 것들을 우리가 대신 해주는, 도와준다는 입장에서 보면 도움을 주는 사람, 갑의 위치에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 원장, 근데 그렇게 해나가기 위해서 스스로 좀 권위를 만들어 나가시고 권위 있는 모습을 보여 나가셔야 되기도 하지만, 또 기본적으로 원장님이 갑이 될 수 있는 마음 자세, 마음가짐을 좀 갖게 되셔야 되거든요. 그 마음가짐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영원히 을로 학원을 운영하게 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어머님들께, 어, 인정받으며 존중받으면서, 어, 갑으로서 그 교육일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제가 말씀을 사실 다 드렸어요. 뭐냐면 원장님이 도와준다라는, 도움을 주는 사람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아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도움을 주는 건, 음, 꼭 그 교육적인 문제를 해결해 준다라는 데 국한되지 않아요. 어, 가령 원장님께서 설명회를 합니다. 어, 뭐 우리 교육 설명회 같은 경우도, 어, 어떤 입장에서는, 의뢰 입장에서 보면 저희 설명회 준비 많이 했는데 꼭 와주세요. 저희 이번에 신입생 많이 필요하거든요. 진짜 실망시켜 드리지 않을게요. 와주세요. 라고 하면 을이 되는 거고, 자, 어머님들이 궁금해 하시던 저희 학원의 교육 노하우, 어, 이 놀라운 성과의 비밀을, 어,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 수 있, 알려드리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동안 궁금하셨던 거 상담하실 때도 개별 교-, 교육 상담 때문에 정확히 저희 교육의 구성이나 그리고 진면목을, 어, 그 확인하지 못하신 어머님들도 계신데, 이번 자리를 빌어서, 어, 우리 동네 어머님들이 아주 열광하는 저희 학원의, 어, 교육 비밀을 대공개합니다. 와서 저희 학원의 진면목도 보시고, 어, 원장 어머님들의 교육에 필요한, 어떤 교육이 필요한지도 확인하실 수 있는 유익한 시간 되실 수 있, 되실 겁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원장님이 베풀어 주는 거잖아요. 뭐 그런 교육 설명이 아니라 강의, 뭐 예를 들어서 뭐 간담회라든가 강연 같은 거 있잖아요. 교육 정보라든가 뭐 학습 문제를 다루는 그런 건 더더욱이 그렇죠. 알려주는 거고, 강연 어디 돈 내고 가서 들어야 되는 거고, 전문가가 아니면 얘기해 줄 수 없는 내용들을 우리가 얘기해 주겠다. 와라. 이거 모르면 뭐 되지만 이거 알면 어떻게 된다. 자, 이것도 내가 어머님들을 도와주는 겁니다. 어머님들하고 어머님들께 뭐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이벤트를 합니다. 학원에서 뭐, 뭐 리뷰를 써주시면 뭘, 댓글을 써주시면 뭘, 소개를 해주시면 뭘. 자, 이것도 많은 원장님들이 을로서 부탁하는 입장에서 얘기를 하세요. 어, 아유, 소개 좀 해주세요 로 가면 을이죠. 누가 뭐래도 을이고. 그런데 어, 저희 교육이 너무 좋아서 주변에 소문내 주시는 어머님들, 어, 저희가 홍보비도 절감하고 교육에 열중할 수 있게 해주신 데에 대한 보답으로 어떤 혜택을 드리겠다. 아유, 일부러 시간 내서 댓글까지 써주시고 저희 학원 칭찬해 주신 데에 대한 보답으로 어떤 혜택 드리겠다. 자, 내가 베푸는 겁니다. 그죠? 자, 베푸는, 그렇게 따지면 우리 학원의 광고도 그래요. 광고도 어, 뭐뭐 할 수 있, 뭐뭐 어려움이 있는 학생들, 그런 어떤 놀라운 변화들을 만들어내고 있는 이 학원의 교육, 우리 학원의 교육이 필요하다. 어디 가서 헤매지 말고 와라. 우리가 도와주겠다. 선착순 몇 명. 자, 이것도 도와주는 거죠. 블로그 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우리 궁금하셨던 학원의 모습들, 그리고 실제 우리 돌아가고 있는 학원과 학생들과의 어떤 에피소드들 블로그에서 보시면서 아이들의 성장 이야기도 재밌게 보시고 저희 학원의 교육관도 느껴보셔라. 도와주는 겁니다. 정보를 제공해 주는 거예요. 그렇죠? 자, 모든 것이 갑으로, 갑의 지위에서 얘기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 그런 경험들을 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아, 내가 도와주고 있구나 라는 데 대한 어, 본인의 역할 인지도 분명히 하셨으면 좋겠고, 그렇게 되면 여러 가지가 많은 것들이 변합니다. 그냥 갑질을 할 수 있다라는 데 그치는 게 아니고요. 도와주는 사람이 계속 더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되게 많은 노력을 합니다. 제가 이런 영상을 그냥 찍고 싶다고 그냥 아, 카메라 켜고 슬슬 그냥 이게 없는 이야기들을 지어낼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제가 많이 공부를 하고 연구하고 많은 사례를 접해보고 그죠? 사례들을 보면서 뭐 생각을 정리해보고 그런 시간들이 없었으면 그냥 카메라 켜고 이렇게 대본 없이 뭐 원테이크로 못 떠들죠. 어, 원장님들이 블로그나 광고를 하실 때 자신감 없는 모습들도 이 도와주는 사람의 입장에서 얘기를 하면 그런 것들이 많이 편해지고, 그래서 어머님들께 흡입력도 더 생기고요. 원장님들이 그런 모습을 유지하기 위해서 더 많은 공부와 노력을 하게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일이 더 행복해지시겠죠? <laughs> 자, 그동안 어머님들의 갑질에 괴롭고 힘드셨다면 저기 광안대교 보시면서 힐링도 하시고, 아, 내가 어머님들과 학생들을 돕는 사람이라 이었구나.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 노력해야지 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서 오늘 밤 다리 뻗고 편안하게 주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바닷가 산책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히 주무세요.